구독과 좋아요는 시골 사람을 살립니다. 방송국 촬영 문제로 일행을 기다리는 도중에 잠시 둘러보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이렇게 연등을 많이 달아놓고 신광사 경내입니다, 여기가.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이 오밀조밀한 조경 솜씨가 참 대단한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어떻습니까? 이렇게. 야, 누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스님들이 가꾸셨겠죠? 이렇게 감각 있으신 분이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가지런하게, 자, 이런 편안한 흔들 의자도 이렇게 갖다 놓고, 나무도 이렇게 원래 이렇게 서 있던 자리인데 이 노란 의자와 소형 노란 탁자 귀엽죠? 자, 우리 이렇게 동자승들의 모습과 이 기와로 쌓은 담장, 아, 멋있네요. 자, 이렇게. 야, 이거 뭐 버리는 대리석 <clears throat> 큰 조각을 갖다가 이렇게 탁자로 연출하는 센스가 있고, 솜씨가 아주 좋으신 분들입니다, 우리 스님들이. 담장 좋지 않습니까? 담장 이렇게 잘 쌓아 놓으셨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시골 사람을 살립니다.